오랜만에 날씨가 화창해서 우리 어디 갈까? 저기? 이마트 가서 장 보고 칼국수 먹을 거야? 칼국수 먹자. 출발! 해봐, 출발! <laughs> 출발! 오랜만에 하루 딱 비 안 오는 날인데. 어휴, 금방이라도 비가 올 것 같아, 근데.
아빠차. 아빠차. 이모차 어딨어, 이모차. 다니 이모차. 다니 이모차 어딨지? 이모차, 맞았어. 안녕 해줘.
칼국수 먹으러 왔어요. 칼국수. 칼국수.
맞아. 너. 이거? 이거? 그러면, 김?
아뜨, 아뜨. 후 해서 먹어야 돼, 후. 아뜨, 아뜨. 맛있어?
안 뜨거워. 그냥 먹어도 돼.
맛있게 먹었어? 배불러? 배불러요 해봐. 아빠도 배불러. <laughs> 아빠도 배불러. 이제는 여기 이마트 갈 거야. 이마트. 이마트 가서 장 보고 은솔이 또 먹고 싶은 거 먹어. 이마트 입성.
가자. 이게 뭐야? 꽃게. 꽃게. 이건 뭐야? 이것도 꽃게. 맛있어? 응? 맛있어? 은솔아, 뭐 먹고 싶어? 그거 먹고 싶어? 이거? 이거? 이거 나중에 가서 아빠 만들어줄게. 물고기 보러 가자. 물고기. 물고기. 고기. 어? 이쪽이 아니네? 물고기가 어딨지? 어딨지, 물고기? 저기 있어? 물고기. 이거 봐봐, 이거. 우와. 여기 뭐가 있어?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거기엔 뭐가 있어? 일로 와. 은솔. 이리 오세요. 배 보이지도 않는 걸. 그렇게 가고 싶어? 뭐 앞에 보이긴 해? 나 저런 거. 곰돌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왜 내가 사지 말라고 할 뻔했잖아.
아니야, 아니야.
네, 감사합니다. 왜?
그리고 선물 받은 기프티콘으로 커피도 사가지고 이제 복귀합니다. 빼빼로 먹고 있는, 빼빼로 생애 처음 먹고 있는데 아주 맛있게 먹고 있어. 엄마 주스 줄게. 조금 기다려. 아이고. <laughs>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아, 일부러 하고 있어, 계속.
먹어, 빨리 먹어.
못 살아, 진짜.
지지야, 지지.
아, 먹어. 아우.
먹으라고 한 거지 피부에 양보하지 마요.
아우.
뭐야? 아치. 지치.
진짜 빼빼로를 온몸으로 먹었어, 온몸으로.
온몸으로.